삼십억 건물을 사려면 얼마가 필요할까요? 건물가 외에 서너 가지 필수 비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투자는 어떤 기준을 해야 할까요? 빡세지만 필수적인 노가다. 빌딩의 가격이 삼십억 원이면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로 약 일억 삼천팔백만 원이 듭니다. 그런데 주택인 경우 취득세율이 달라요. 건물을 사게 되면 뭐 일, 이 층 저층에는 뭐 상가가 있고 위로는 주택이 있는 경우가 꽤 있는데 이런 건물은 상가주택이라고도 합니다. 주택은 육억 원 이하는 일 점 일 퍼센트의 취득세율인데 구억 원 초과하면 삼 점 오 퍼센트의 취득세율로 적용세법이 달라요. 건물 내 주택의 비율과 상가의 비율을 배분해서 계산해서 취득세를 매깁니다. 그리고 복비가 있어요. 중개수수료는 영 점 구 퍼센트로 본다면 이천칠백만 원인데 마찬가지로 건물을 매입할 당시 건물 안에 주택이 있거나 뭐 개별 등기거나 하면 그 부분은 수수료율이 달라져요. 그리고 수수료는 중개사와의 협의가 가능하니까 충분히 협의해서 상호 윈윈하는 합리적인 중개수수료를 책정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등기비용이 있지요. 법무 수수료를 포함해서 채권이나 인지대 등이 있습니다. 어, 대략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부가가치세가 있습니다. 부가가치세는 토지 부분은 해당이 안 되고 건물 부분만 내면 되는데 건물이 오억 원이라고 본다면 오천만 원을 내게 돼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건물이 주택인 경우에는 부가세를 내지 않습니다. 상업용 건물만 해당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뭐 근생빌딩이나 상가, 그리고 업무용 오피스텔 등이 있고 뭐 창고나 공장도 부가세 납부 대상에 해당됩니다. 또 매수 매도자가 모두 임대사업자로 포괄 양도 양수도 계약을 하면 아, 부가세는 없지만 아, 이거는 조건이 되는지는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럼 대략 다 된 것 같은데 그럼 빠르게 실제 필요한 금액이 얼마인지 중간 정리 한번 하고 바로 이어서 실제로 최근 매각 사례를 보면서 수익은 어떠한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실제 건물을 투자할 때 빠르게 체크하기 위한 공부니까 실제 건물 사례를 자주 봐야 합니다. 저는 보통 취득세와 중개수수료 그리고 등기비용까지 어, 맥시멈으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로 계산을 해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뭐 주택분이 들어있거나 중개수수료를 조정한다거나 어, 적은 돈이지만 실제 납부된 채권의 차액을 돌려받는 것 같이 뭐 오차도 있겠지만 그냥 근생으로 상정해서 총 비용을 계산하는 편이에요. 혹시 더 디테일한 내용이 있으시면 어, 댓글로 꼭 달아주시면 저뿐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계산을 해보면 취득세와 중개수수료 등기비까지 약 일억 육천오백만 원, 그리고 건물분의 부가가치세 오천만 원으로 친다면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건물가 삼십억 원에 이억 천오백만 원을 더하면 총 삼십이억 천오백만 원. 삼십억 건물을 살 때 필요한 돈은 삼십이억 천오백만 원이에요. 은행에서 건물 매매가의 육십 퍼센트의 대출이 나온다면 어, 십팔억 원으로 십사억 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칠십 퍼센트가 나오면 십일억 천오백만 원이 필요해요.
여기서 임차인의 보증금을 빼면 나의 실투금이 됩니다. 뭐 보증금이 일억 오천만 원 정도 있다고 치면 십팔억을 대출받을 시 나의 실투금은 십이억 육천만 원이고 이십일억의 대출을 받을 때에는 어, 나의 실투금은 구억 육천오백만 원이 필요하네요. 어, 십억 원 이하입니다. 참고로 주택 부분에 있는 건물은 주택분에 한해서 대출이 나오지 않아요. 저는 잘 몰랐다가 몇 해 전 다른 투자를 위해서 어, 저희 건물의 대출 한도를 확인해 봤는데 주택분은 담보가 안 된다고 해서 알게 된 사실입니다. 아마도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요. 아시다시피 건물 투자는 어떻게, 어, 적절하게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지, 그리고 세금 이슈는 어떠한지에 따라서 매매가 이루어지고 가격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다주택자나 법인이 살 때에는, 음, 세금의 중과가 심한 주택에 있는 건물은 그만큼 인기가 없어요. 대출도 적게 나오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매매 잔금 직전에 매도자가 용도 변경을 하면 매도자는 주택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등의 혜택이 있었고, 매수자는 근생으로 살 수가 있어서 양쪽 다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안 됩니다. 저희 건물 중 주택이 들어있는 건물이 있는데, 어, 담당해 주시는 저희 중개사님이 용도 변경을 한다면 더 잘 팔리고 건물가도 훨씬 잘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해 주시는데, 우리 입장에서 보니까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 등도 있고 뭐 따져봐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혹시 이 부분으로 고민하신 분은 행동하시기 전에 꼭 세무사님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는 최근에, 어, 서울에서 삼십억 원대에 거래되었던 건물 한번 볼까요? 어, 이 건물은 작년에 삼십팔억 원에 거래된 건물이네요. 어, 삼십억 원대 후반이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계산법으로 삼십팔억 원에 오 점 오 퍼센트면 이억 구백만 원, 그리고 건물분 부가세는 오천만 원 정도로 할게요. 그럼 건물을 살 때 필요한 총합은 사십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각 층별 정보를 확인해 보니까, 어, 지하와 일 층은 각각 이십팔 평이고 상가예요. 그리고 이 층에서 삼 층은 이십칠 평으로 학원이 있네요. 사 층 역시 사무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임대료는 얼마쯤 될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저는 네이버로 대략 임대료를 확인합니다. 아, 그 동네의 상가 임대 가격을 살펴보면 대략의 임대 수익을 계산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물건지 주변의 상가의 임대 시세를 확인해 봤는데 일 차적으로 주위의 임대료를 체크하고 가장 임대료가 비싼 일 층을 포함해서 각 층별로 평균 임대료를 확인해 봅니다. 아, 사실 임대료는 정말 개별마다 각각 다 달라요. 뭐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당연하고, 어, 건물의 도로가 어떻게 나 있는지, 뭐 가시성이 얼마나 좋은지, 또 역세권인 경우 역에서 얼마나 가까운지, 또 동선은 어떤지, 뭐 그런 것들에 따라서 임대료가 다 다릅니다. 그래도 일단은 러프하게 보도록 할게요. 과연 지금 내가 살만한 건물인지 빠른 판단을 위한 겁니다. 저는 제가 만든 엑셀에 임대료를 다 넣어보고 이렇게 평균을 한번 내어봐요. 그냥 평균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를 다 더해서 모수로 나누는 거니까 구독자님들도 간단하게 계산기로 하시면 됩니다. 혹시 엑셀이 필요하신 분은 비비원 카페에 업로드가 되어 있으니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 층의 경우 특히 평수가 작게 되면 평당 임대료가 높기 마련이에요. 어, 예를 들어 이 동네를 보시면 사십일 평은 평당 임대료가 십일만 원 정도인데 십 평 미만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까지 나와 있네요. 우리 건물의 일 층 면적은 이십팔 평이니까 음, 대략 십삼만 원 정도 볼게요. 이 주변에는 삼 층 이상의 임대 매물은 없는데 삼 층까지는 이 층과 뭐 동일하게 하고 사 층은 오십 퍼센트 정도 낮춰서 잡아봤어요. 자, 그럼 이 건물의 수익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육 퍼센트 이자율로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으면 십억 정도 투자해서 일 년에 이백만 원이 남네요. 음, 육 퍼센트 이자로 칠십 퍼센트의 대출을 받으면 육억 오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하고 일 년에 마이너스 이천만 원입니다. 많은 건물 투자자분들이 시세 차익을 위해서 건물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그럼 시세 차익은 어떨까요? 오 년 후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여기서부터는 백 퍼센트 뇌피셜입니다. 뭐 미래를 알 수 없으니까요. 사실 부동산 투자자들은 미래에 오를 것을 베팅하는 사람들이니까, 어, 그 개념으로 보자고요. 사실 좋은 부동산은 안 팔고 가지고 있는 것이 부동산 투자의 백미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십억 원을 투자해서 육십 퍼센트 대출 이십이억 팔천만 원을 해서 오 년을 보유하면 뭐 세금 그리고 유지비로 일 년에 천만 원 적자라고 치고 오 년 동안 오천만 원의 총 적자라고 본다면 음, 이 건물을 얼마에 매각한다면 괜찮은 것 같으세요? 어, 살 때는 삼십팔억 원이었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생각해 보세요. 십억 원이 오 년간 묶일 것이고 이자나 건물 유지비, 경비, 보유세 해서 오천만 원이 적자인 상태입니다. 생각해 보셨나요? 매년 일억 원씩 오억 원이 오르면 어떨까요? 오억 원이 시세차익이라면, 어, 오 년간 십삼 퍼센트가 오른 금액이네요. 아니면 매년 이억 원씩 올라서 십억 원이 오른다면요. 그럼 오 년간 이십육 점 삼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그 정도면 만족하실까요? 이십육 점 삼 퍼센트가 오른 십억 원의 차액, 물론 양도소득세를 계산해서 빼야 실수익입니다. 어, 그냥 빨리 빼볼게요. 앱으로 계산해 보니까 삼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이네요. 이건 참고이니까 실무에서는 세무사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개수수료를 최대 영 점 구 퍼센트로 하면, 어, 사천칠백만 원이네요. 물론 이 부분도 중개사님과 협의해서 조정을 하세요. 어, 계산하기 편하게 해본 거예요. 그럼 세금과 비용이 사억 이천이백만 원, 실순익은 오억 칠천팔백만 원, 어, 그리고 아까 적자가 오천만 원이니까 이것도 빼면 순수익 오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음, 십억 원을 투자해서 오 년 후에 순수익이 오억 이천팔백만 원. 여기 공시지가를 보시면 오 년간 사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건물은 낡아서 감가가 되지만 서울의 건물 투자는 땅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하셔야 해요. 그리고 공시지가가 오르는 비율보다 실거래가가 오르는 비율이 더 큰 경우가 많습니다. 서울에서는요. 만약 공시지가의 상승률만큼 실거래가 상승을 했다면 십칠억 천만 원이 올랐네요. 건물 투자는 주요 지역, 인기 지역으로 갈수록 임대 수익은 낮아지고 시세 차익은 더 커집니다. 반면 주요 지역에서 외곽으로 갈수록 임대소득은 비교적 높아지고 시세 차익은 더 줄어들어요. 이 점 참고하셔서 빌딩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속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